안녕하세요. 아라드 영업사원입니다. 25년 11월 6일 던파 내 대대적인 밸런스 패치가 있었습니다. 이에 검기도 기존 대비 바꿀 스킬들이 생기게 됐는데요. 어떤 스킬이 상향되고 스킬 트리는 어떻게 바뀌었을지 알아보고자 합니다. 그럼 바로 시작해볼게요. 먼저 검기의 상향 스킬 목록 및 데미지 증가폭입니다. 귀연참 7.7%, 귀신보 27%, 일섬 39.5%, 연하 20.7%, 연참 30.1%, 귀연참 극 7.7%, 이온일섬 21.4%, 혼백참 7.7%, 월령참 8.6%, 회천 24.1%, 악기참수 19.2%, 귀천살 6.4%, 격살 18.9%, 나락참 34.1%, 신풍 21.5%, 연무 7.2%, 참살 9.7%, 신귀극참 9.8%, 투기혼연살 4.2% 이렇게 상향 자체는 이루어졌습니다. 지금 보시면 무큐기 쪽 상향도 있었지만 의외로 기본기 쪽의 상향도 상당히 있는 편인데요. 기존 메인 딜링기 중 하나였던 귀연참의 상향과 딜지분이 약간 낮았던 귀신보의 대폭 상향, 연하 및 연참의 대폭 상향, 이온일섬의 대폭 상향과 혼백참, 월령참의 상향이 있었습니다. 따라서 이번에 무큐기 쪽이 대폭 상향을 받았더라도 기존 강하던 기본기 역시도 상향을 많이 받았어요. 이에 아직까지 검기는 기본기 비중이 상당히 높은 캐릭터가 맞다 설명을 드리면 될 것 같습니다. 자세한 설명에 앞서 스킬별 소모 SP와 데미지, 그리고 쿨 타임을 통한 SP별 딜 효율을 보는 게 좋겠죠. 결과는 다음과 같습니다. 확실히 이온일섬까지의 SP별 딜 효율이 매우 높음을 볼 수 있습니다. 이에 검기는 아직까지도 기본기 캐릭터가 된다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의외로 높은 값을 보여주던 건 원기 일섬인데요. 콤보 역시 귀신보, 일섬, 귀연참을 사용하면 거의 쿨 타임을 맞춰서 사용할 수 있긴 합니다. 다만 한 가지 문제가 있다면 일섬의 경우에는 대부분의 검기 유저들은 실전에서 util기로 사용하기 때문에 util기를 딜링기로 바꿔야 한다는 단점이 하나가 있는데요. 사실 검기의 스타일리시하고 util적인 플레이 중 하나를 담당하는 축인데 이를 딜링기로 쓰는 것이 저는 좀 적응하기가 많이 힘들더라고요. 이에 저는 일섬은 마스터를 하지 않기로 결정했습니다. 비슷한 예시로는 이온일섬이 있습니다. 이온일섬의 경우에는 이번에 데미지 상승폭이 매우 뛰어나며 실제 데미지 역시 상당히 좋은 편입니다. 다만 원기가 사용되어 있으면 바로 사용 가능하지만 원기가 없는 상태에서는 시전이 상당히 느리다는 점. 안 그래도 귀신보로 인해 실전에서 위치 선정에 제약이 간혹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온일섬까지 사용하면 위치 변환을 한 번 더 사용해야 돼서 위치 선정이 생각보다 많이 꼬이더라고요. 따라서 제 경우에는 마스터를 하지 않기로 결정을 했습니다. 다만 만약 사용하시는 분들의 경우에는 처음에 이온일섬이 어렵다고 하면 이온일섬을 쓰자마자 기온 환보를 통해 원위치로 돌아오면서 무적을 챙기는 플레이를 하는 걸 추천드리고 싶긴 하네요. 혼백참과 월령참의 경우에는 SP 대비 딜 효율 자체는 썩 높진 않습니다. 다만 둘 다 35제이므로 보법기 융합석의 효율을 같이 받는다는 점과 적절한 쿨 타임을 보유해서 너무 스트레스 받을 정도의 기본기 쿨 타임을 가지고 있지는 않는다는 점에서 생각보다 메리트를 가지고 있는데요. 이에 앞으로도 혼백참과 월령참까지는 많은 분들이 채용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저 역시도 채용할 예정이고요.
다만 회천의 경우에는 SP 딜효율이 상당히 낮아지게 됩니다. 이번에 상향을 많이 받아서 혹시나 쓸 수 있지 않을까 싶기는 했는데 같이 묶어서 사용할 만한 검술 스킬이 없다는 점이 가장 손을 안 가게 만드는 점이 아닐까 싶습니다. 현재까지 기본기에 대한 정리는 다음과 같습니다. 귀신보, 귀연참, 연화, 연참, 혼백참, 원령참은 사용하며 일섬과 이운일섬은 스킬 포인트 대비 딜효율은 좋지만 사용 체감 때문에 사용할 만한 사람만 쓰는 스킬이 되겠다. 회천은 아직까지 사용할 만한 메리트가 크지는 않다. 이 정도로 정리가 되겠습니다. 다음으로 고렘 무큐기 라인으로 넘어가 봅니다. 악기 참수와 격살의 경우에는 스킬 포인트 딜효율이 약간 낮으며 나머지는 상당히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특히 이번에 신풍과 나락참의 데미지가 정말 많이 상향을 받아서 좋은 모습을 보여주더라고요. 나락참은 이제는 정말 사용할 만한 주력기 스킬이 된 것 같습니다. 따라서 무큐기 라인을 정리하자면 신풍, 나락참, 연무, 신귀극참을 투자하고 격살과 참수는 남는 스킬 포인트를 주는 예비군으로 넣는다 정도가 되겠네요. 최종 결론입니다. 플레이 방식에 따라서 스킬 트리가 조금씩은 바뀔 수 있지만 크게 정리하면 이렇게 나온다 생각합니다. 기본적인 마스터 스킬은 귀신보, 귀연참 및 극, 연화, 연참, 혼백참, 원령참, 신풍, 나락참, 악귀연무, 신귀극참. 남는 스킬 포인트의 경우에는 첫 번째, 딜쿨비가 중요할 경우에 일섬, 두 번째, 던담 고점이 중요한 경우엔 이온일섬, 세 번째, 실전 안정성을 중요시하는 경우에는 악기참수, 이렇게 정리가 되겠습니다. 추가로 실전 안정성을 중요하게 여기는 경우에 악기 참수 말고도 VP를 준 원기 격살 역시도 사용이 가능하기는 합니다. 악기 연무와 원기 격살을 같이 사용하는 식으로 기존처럼 플레이를 하시면 되겠다 말씀을 드려도 될 것 같습니다. 이에 스킬 개화는 다음과 같습니다. 아무래도 스킬 개화 역시도 취향의 영역을 많이 타는데요. 제 경우에는 혼백참 1, 악기 연무 2, 이 두 가지는 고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후 신규로 나락참의 데미지가 많이 올라서 나락 신기살까지 고정으로 두어야 한다 생각을 하는데요. 정말 나락참을 못 쓰겠는 사람이 아니라면 여기까지 세 개는 사실상 데미지 효율을 위해선 고정이 돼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남는 VP는 취향에 따라서 신풍 2, 악기참수 2, 원령참 1, 올 2에 주는 것이 좋겠습니다. 남는 스킬 포인트를 악기참수에 주는 경우에는 악기참수에 선딜이 있는 편이기 때문에 악기참수 2까지 VP를 고정으로 주는 것이 좋아 보이네요. 마지막으로 악기참수를 사용하지 않고 원기 격살에다가 주시는 분들의 경우에는 스킬 개화 역시 최후의 집행기에 투자를 하면 되겠다 설명하면 되겠습니다. 마지막 스킬 강화입니다. 이는 보법기에 따라서 달라지는데요. 35제 보법기 융합석이 전부 있는 경우 나락참 혹은 신풍, 혼백참, 원령참을 강화하는 것이 가장 딜적으로 좋습니다만 그 외의 경우엔 악기연무, 신풍, 나락참이 주는 것이 오히려 딜적으로 좋은 것 같습니다.
그 이후로는 해당 스킬 트리로 잠시 월드보스와 흉채를 쳐봤는데요. 혼백참의 경우에는 확실히 나락참 대신 줄만한 메리트가 있어 보일 순 있더라고요. 물론 제 경우에는 스킬 강화를 했었을 때 나락참의 효율이 조금 더 좋았기 때문에 저는 차후 35제 보법귀 융합석을 착용하지 않는 한은 악기 업무 신풍 나락참을 고정으로 줄 것 같습니다. 결과적으로는 본인이 딜표를 확인해보고 자신의 플레이 스타일에 맞는 스킬 강화를 주는 것이 좋기는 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마지막으로 밸런스 패치 후 스킬 트리가 바뀐 검귀의 플레이 영상을 월드보스를 통해 잠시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제 검귀 역시 이번 패치 후 데미지가 많이 올라갔는데요. 제 경우에는 스킬 트리까지 모두 수정을 해보니 총 결과는 약 13.7%가 오르는 모습을 보여주더라고요. 흉챌 등을 쳐봐도 아예 빌드를 바꿔야 될 정도로 데미지 체감이 상당히 많이 올랐기 때문에 검귀 이제는 딜적으로도 정말 나쁘지 않아 보입니다. 다들 많이 찍먹해보라는 말씀드리면서 영상을 마무리해보도록 할게요. 영상이 도움됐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며 오늘도 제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끝! 안녕.